부자들은 어떻게 부자가 됐을까요? 자수성가 부자들도 부자가 아니었던 평범한 시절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평범하게 살다가 갑자기 부자가 되진 않았을 거고, 평범한 사람이 실제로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기까지 어떤 시점에서는 분명히 트리거가 될 만한 터닝 포인트가 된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실제로 부자들의 스토리를 살펴보면 부자가 되기 전에 공통적으로 겪는 현상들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겪은 현상들 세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 이 세 가지 현상들을 보면서 내가 부자가 될 공통된 자질을 갖춘 사람인지 한번 내 인생 스토리와 연관지어 보시길 바랍니다. 부자가 될 사람의 공통적인 징조 첫 번째, 힘든 시기를 겪는다. 실제로 여러 부자들의 책을 보거나 우리가 요즘은 유튜브로 부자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부자들은 큰 고난을 겪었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100억 자산가인 라라브레드 강호동 대표는 어렸을 때부터 피가 멈추지 않는 혈우병을 앓고 있었는데요. 이분의 터닝포인트가 된 힘든 일화를 소개해드리면, 이분은 초등학생 시절 밤에 피가 멈추지 않아서 급하게 택시를 타고 병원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당장 택시비가 없어서 기사님에게 나중에 주겠다고 양해를 구했는데 그 자리에서 택시 기사에게 쌍욕을 들으며 어머니가 구둣발로 폭행당하는 걸 지켜봤다고 했어요. 이때 가슴속 깊이 가난이 죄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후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밑바닥부터 악착같이 살아서 결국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매우 유명한 자수성가 6천억 자산가 켈리체 회장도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나이 40에 사업이 망하면서 10억 빚까지 생겼고 극단적인 선택 직전까지 갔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슬퍼할 어머니 생각에 다시 한번 행복해지기 위한 결심을 하게 됐고, 그 후 1000명의 부자들을 연구하고 악착같이 노력해서 결국 사업을 성공해서 엄청난 부자가 됐죠. 이렇게 자수성가 부자들 중에 고난과 역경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고난의 시간들은 분명히 그 당시에는 너무 고통스러운 경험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내 인생에 무엇이 중요하고 안 중요한지를 알게 되는 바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계기이기도 한 거죠. 이런 깨달음이 내 인생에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정말 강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반드시 부자가 돼서 나와 가족들이 다시는 이런 고통을 느끼지 않겠다는 다짐 같은 게 생기는 거죠. 평범한 사람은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는 정도의 마음이라면, 이런 고난을 겪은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부자가 돼야 한다는 필사적인 마음을 먹게 돼요. 그리고 월 150만 원만 받았던 제가 월 1000만 원 이상의 순수익을 달성하게 된 바로 힘든 시기, 고난의 시간이 저에게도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신기하게도 그게 제 가치관을 바꿔준 터닝포인트 시기인데요. 남부럽지 않은 중산층이었던 제 어린 시절, 그런데 아파트에서 빌라로, 빌라에서 더 좁은 빌라로 저희 집 자산은 점점 우하향을 그리게 되었죠. 그리고 초등학교 5학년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중학교 때 반지하에 1년 정도 살면서 남들처럼 사고 싶던 신발, 가방도 못 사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난 무조건 부자가 될 거야. 지금 이 삶에서 벗어날 거야.
라는 생각을 중학교 때 처음 가졌어요. 그리고 그 시기, 감정이 지금 아직도 생생해요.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순간부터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 성공에 대한 책과 영상들을 보면 목표를 구체적으로 적고 시각화하고 정말 그 목표를 이룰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게 바로 세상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똑같이 길거리의 사람들을 봐도 신발을 사고 싶은 사람은 예쁜 신발을 신는 사람이 눈에 띄고 차를 사고 싶은 사람은 주변의 차들을 계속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부자가 되겠다는 마음을 먹은 사람은 죽기 살기로 돈 벌 기회를 찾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해요. 그렇게 인생 단 하나의 최우선 목표에 집중한다면 부자의 길로 들어서기 시작한 거예요. 부자가 될 사람의 공통적인 징조 두 번째, 목표를 시각화한다. 아까 앞서 말한 목표를 적는다. 목표를 구체화한다. 목표를 시각화한다. 라는 내용과 연결됩니다. 5천억 자산가인 스노우폭스 김승호 회장은 책 생각의 비밀에서 이런 말을 해요. 말이 가진 힘을 매번 증폭시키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글로 써놓는 것이다. 나는 말의 힘을 믿는 사람이다. 한번 말을 하고 나면 잊기 전까지 그 힘이 사라지지 않음을 믿는다. 그리고 그 말의 힘을 부여하고 계속해서 그 힘이 사라지지 않게 하기 위해 액자에 써서 걸어놓거나 그에 알맞는 이미지를 만들어 포스터로 제작하여 걸어놓는다. 내가 내 개인적인 새로운 목표나 회사의 새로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 첫 번째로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일이다. 나는 매번 그런 방식으로 수많은 목표를 달성해왔다. 라는 말을 합니다. 김승호 회장은 실제로 자기가 사고 싶은 건물이 있으면 사진을 찍어서 우리 사옥이라고 쓰고 출력해서 매일 들여다봤다고 해요. 이렇게 말하고 쓰고 사진을 붙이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목표를 구체적으로 시각화하면서 계속 머릿속에 각인시켰어요. 방법이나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정말 대부분의 부자들이 이런 목표 시각화, 구체화, 적고 말하기를 했어요. 여러분은 이 목표의 시각화, 매일 목표 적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솔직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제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 제가 미국 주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매번 여러분들께 지금 웅줍해야 합니다. 지금 전 아무렇지 않고 오히려 좋습니다. 전 마이너스 80%까지도 각오하고 있고 더 떨어지면 더 죽을 거고 버텨낼 겁니다. 그렇게 전 확신하고 있습니다. 라고 정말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이 지겨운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게 제가 미국 주식 유튜브 채널을 만든 지 약 현재 1년 정도가 되어가는데 저도 모르게 매일매일 목표를 적고 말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젠 정말 1년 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확신이 생겼고 정말 지금 이 다 죽어가는 하락장이 괴롭지 않고 진심으로 부자가 될 기회라고 여겨지는 그런 멘탈이 만들어졌어요.
1년 전에는 이 정도의 마인드와 멘탈이 아니었는데 말이죠. 우리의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해요. 무서운 얘기를 들으면 그 무서운 상상만으로도 몸에 소름이 돋는 것 같은 실제 반응을 하죠. 그래서 목표 시각화를 통해서 수시로 목표를 이룬 상상을 하게 되면 뇌는 그 목표를 이루었다고 인식하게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 목표를 이루는 것이 당연하다는 확신이 들어요. 그리고 전 이게 미국 주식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제 컴퓨터 바탕화면은 그랜트 카돈으로 되어 있고 그 화면을 봄으로써 전 매월 순수익의 70%를 저축하고 투자에 사용해요. 그래서 매번 몇몇 분들이 댓글로 제 계좌 인증을 할 때 님은 주식 계좌보다 월 1000만원 적립이 더 대단하다 라는 댓글들이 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냉장고에는 현재 가장 가까운 목표 바로 3억이라는 글씨가 적혀있고 목표 구체화를 적기 위해 산 화이트보드에는 100억과 구체적인 방법들이 적혀있어요. 그리고 전 실제로 제가 100억 달성이 가능하다고 확신하고 있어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결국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죠. 이렇게 목표 달성이 당연하다고 느껴지는 순간부터 달성 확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져요. 우리가 새로운 산을 등산을 하면 초행길에는 당연히 의심이 들죠. 와, 이거 내 체력으로는 불가능한 코스가 아닐까? 이 길이 맞는 걸까? 이런 의심이 들면서 포기해버리기 쉽죠. 그런데 내가 한번 완주해봤던 코스라면 내가 저번에 완주했던 곳이니까 강한 확신이 있어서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쉽게 완주하게 되죠. 즉 내 목표에 대해 내가 못할 것 같다는 의심이 들면 당연히 계속해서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떠오르는 거고, 내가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계속 찾게 되고 계속 탐색하고 생각하고 결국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거예요. 핵심은 목표를 적거나 시각화하는 게 단순히 미신이 아니게 되는 궁극적 이유는 바로 목표를 계속 적고 시각화하고 상상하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내 삶에서 계속 방법을 찾는 행동을 하게 되고 계속 여러 상황 속에서 그 목표와 연결시키고 결국 방법을 찾아 행동으로까지 옮겨지게 우리의 뇌는 프로세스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인간은 기본적으로 확실할 때 전력을 다해 임하게 되죠. 우리가 도전적인 리스크가 있는 일을 하지 않으려는 이유는 바로 인간은 손실 회피 성향이 있기 때문이죠. 주식시장에서도 우리가 결국 돈을 잃는 게, 우리가 결국 스스로 떨어져 나가는 게 이 손실 회피 때문입니다. 이 손실 회피 때문에 불확실한 일은 계속 피하려는 이유를 자동적으로 본능적으로 계속 찾게 되는 거예요. 이 손실 회피가 현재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는 왜 쓰잘데기 없는 본능이냐면, 과거 원시 시대에는 맹수도 있고 독버섯도 있고 그리고 길도 위험하기 때문에 불확실한 상황은 무조건 피하는 게 분명히 합리적인 선택이었어요.
왜냐면 내 목숨과 연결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시대는 목숨이 안전한 시대예요. 즉 이제 이 손실 회피 성향을 역행해야 부자가 될 수 있죠. 그런 면에서 목표에 시각화라는 방법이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확신을 주기 때문에 손실 회피 성향을 극복하고 여러분의 능력을 100% 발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인 거죠. 시각화의 효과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사이비적 믿음적으로 치부해버리지만 많은 부자들이 효과적인 방법임을 실제로 입증해왔어요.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말하고 쓰고 붙이고 뇌에 각인되도록 모든 방법을 써보세요. 그리고 그 목표에 몰입하면 일상생활에서 목표와 연관지어 그런 방법들이 막 생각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일상을 사업으로 연결시키고 이곳 그리고 저 사람은 어떻게 현재 돈을 벌고 살아가는지 그리고 나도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 있는지 계속 생각하게 되다 보니 전 직장을 다니면서도 남는 시간에 부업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제는 그 별것 아니었던 부업이 월급을 뛰어넘어 직장을 관두게 되었고 본업이 되었죠. 그리고 월 1000만원 이상의 순수익이라는 중학교 때는 상상하지 못한 돈을 벌고 있습니다. 부자가 될 사람의 공통적인 징조 세 번째, 책을 많이 읽는다. 워렌 버핏은 매일 500페이지씩 책을 읽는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우주선 관련 책들을 독학해서 전문가 수준의 지식을 쌓기도 했죠. 그 외에 제프 베조스 등 우리가 아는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모두 독서광이에요. 독서는 첫 번째와 두 번째에서 말했던 고난의 사건과 시각화의 효과를 한 번에 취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독서를 통해서 성공한 사람의 일대를 보면서 그들의 시련과 고통을 간접 경험할 수 있고 그들이 원대한 목표를 결국 이루는 과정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시각화돼서 뇌에 각인이 되죠. 그래서 항상 독서하는 사람은 목표에 대한 동기부여가 굉장히 강하고 남들보다 큰 꿈을 목표로 대담한 도전을 하는 경우가 많죠. 7살에 투자 서적을 읽기 시작해서 11살에 시립도서관 모든 책을 섭렵한 워렌 버핏이 어려서부터 투자와 사업을 성공했던 것도 독서의 효과가 큰 거죠. 워렌 버핏처럼 큰 시련 없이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책을 많이 읽었던 사람들이에요. 그 이유는 책을 통해서 이미 여러 사람의 인생을 간접적으로 살아봤기 때문인 거죠. 세계 최고 부자들은 여전히 독서를 미친 듯이 해요. 시간당 수십, 수백억을 벌 수 있는 그들의 값비싼 시간 가치를 쓰면서 굳이 독서를 하는 거죠. 즉, 그들은 독서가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솔직하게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저 역시 솔직해지겠습니다. 저는 투자에 대한 책은 굉장히 좋아하지만 그 외에 동기부여, 끌어당김의 법칙, 자기개발, 아니면 부의 추월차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등 모든 자기개발, 돈, 부와 관련된 책은 솔직히 잘 못 읽습니다. 아니, 사실 지루해서 잘 안 읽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효율성인데요. 쓸데없는 시간, 쓸데없는 일하는 걸 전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책 사서 목차를 보고 제가 딱 끌리는 부분만 골라서 읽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 절대 책을 읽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집중 있게 보고 싶은 부분만 읽는 게 차라리 집중하지 않고 그냥 다 보는 것보다 훨씬 좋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전 하루에 운전을 약 두세 시간 정도 하죠. 제가 여기서 효율적으로 선택한 게 뭐냐? 전 운전할 때 남들처럼 음악을 듣거나 예능, 드라마를 보지 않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유튜브를 듣거나 동기부여 유튜브를 듣거나 부자가 될 수 있는 제가 구매한 강의들을 듣습니다. 즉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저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매일 2시간씩, 3시간씩 운전하는 시간을 활용해 책을 읽는 효과를 얻거나 더 부자가 되기 위한 강의를 듣고 배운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월 해외 투자 자료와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 사업 아이템에 대한 강의를 결제하는 게 한 달에 약 100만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전 이 강의를 들을 때도 억지로 시간을 채우기 위해 만든 챕터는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집중이 흐트러져 완주하지 못할 바에 저에게 딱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핵심 부분만 듣죠. 이것이 최고의 방법은 아니지만 저에게 맞는 최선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겪은 세 가지 현상. 첫 번째, 힘든 시기를 겪었다는 것. 두 번째, 목표를 시각화하고 적고 말하며 목표를 이룬다는 확신을 가지고, 마지막 세 번째, 많은 독서를 하시기 바라며 추가로 자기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제 채널은 평일 영상은 기존처럼 미국 주식 영상, 주말 영상은 여러분의 소득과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